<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나는 코코몽. <laughs> 안녕하세요. 음, 어, 어, 오늘도 어, 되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네요. 오, 백이십 명. 오, 의외의 숫자. 나는 코코몽. 정말 고마워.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제 친구 코코몽과 함께, 어, 현재, 어, 새로운 신개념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오랜만에 시도해보는 건 아니고요. 어, 코코몽이, 어, 저의 든든한 육아 생활을 지원해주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코코몽 회사에 저도 기부를 해야 되고, 음, 코코몽이 더 잘 되는 것이 저의 육아도 더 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코코몽 인형을 사서, 어, 차에 넣어두었는데, 어, 오늘 코코몽 인형과 함께, 음, 새로운, 새롭니? 어, 나는 새로워! 자, 여기까지 하고요. 어, 보고 싶었습니다. 아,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아, 렉이라고. 아, 너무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오시려고 하시니까, 어, 잠시 좁은 문에 여러 명이 모이면, 어, 문이 터지죠. 어, 그런 이유에서, 어, 아마, 어, 그런 렉 현상이, 어, 생겼나 봅니다. 아, 계속 끊긴다고요? 뭐지? 뭐죠? 이제 보여요? 난 계속 여기 있어요. 네.
나야 나 육아 박사 코코몽. 어, 너희를 만나서 정말 반가워. 육아는 나에게 맡기라고. 육아는 내가 있어야 해. 그래, 네가 있어야 내가 살지. 음. 안 끊겨요. 동신님 엄청 많이 보고 싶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곧 저희 보죠? 네, 이제 곧 저희 보잖아요. 사월 이십팔일 어, 저의 팬미팅, 어, 두 번째 팬미팅이죠. 어, 사팔 혁명에 이어 사이팔 혁명이 되겠네요. 그렇죠. 사 곱하기 이, 사, 이는 팔. 그렇죠. 사이팔 혁명 때는 또 어떤 새로운 혁명의 곡들이 탄생해서 여러분을 찾아가게 될지 저도 굉장히 가슴 설레이는 일입니다. 캐릭터 바꾸시려고요? 어떤 캐릭터요, 아다지오님? 저의 캐릭터는 언제나 흑소예요. Always 흑소입니다. 어두워요? 지금 조명 켰습니다만 하나 더 켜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좀 보이시, 이제 좀 밝아지셨나요? 아, 갑자기 코코몽이 떠서 깜짝 놀라셨고. 아, 오늘 머리 스타일 멋지시다고요. 아, 네, 머리, 헤, 오늘 저의 헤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저의 헤어고. 아, 제가 다시 요요가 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제가 요요가 오다 보니까, 어, 머리 스타일로, 어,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네. 미세먼지 조심하세요, 여러분. 정말. 이번에, 어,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음, 미세먼지를 조심하시고, 아, 저도 지금 요새 목소리가, 아, 목이 아주, 어, 칼칼한 게, 어, 미세먼지 톤이라고 하죠. 어, 미세먼지 톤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미세먼지 톤 때문에 좀 힘듭니다. 그리고 요새 눈을 한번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비볐는데, 눈이 너무 따가운 것이 미세먼지가 눈에 껴있었던 것 같아요. 자다가 미세먼지가 빠져나와서 손에 긁혔던 것 같은데. 아, 음. 네. 아, 사이팔 혁명에 동참하러 오시는 분들, 아, 감사드리고요. 어, 더 많이 많이, 네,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결막염 조심하셔야 해요. 아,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저도 눈이 따갑다고. 아, 네, 조심하세요. 사이팔, 장소, 사 곱하기 이는 팔, 어, 팔당댐 아니고요. 음, 어, 에스씨씨 아트홀이죠. 네, 에스씨씨 아트홀입니다. 음, 음, 이백 석이라 피케팅일 듯요. 아, 어, 어, 그, 모르겠어요. 그 상황, 저희가 티켓을 파는 게 아닌 걸로 알고 있어서, 아마 저의, 네, 흑소울, 흑소울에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아마 정확하실 겁니다. 네. 어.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일단, 네, 그, 저의 팬, 팬클럽 흑소울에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어, 저는 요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요. 또 준비하고 있는 일들, 어, 많이 있어서요. 어, 여러분께 또 찾아뵈야죠. 또 좋은 소식으로 아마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슬금슬금, 네, 슬금슬금 악셀을 밟고 있습니다. 어, 네, 뭐, 서두르는 게 꼭 좋은 건 아니니까요. 제가, 어, 좋은, 제가 근데 뭐 작가가 아니니까 작품, 자꾸 입에 작품이란 말이 붙어가지고 제동이 붙네. 이제 좋은 노래가, 좋은 곡이 또 나오고 그렇게 여러분께 또 좋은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을 때 나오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올 한 해는 어, 여러 가지로 어, 좋은 소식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때도, 음, 네. 꼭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음. 네, 저는 바쁘게, 어, 바깥 생활을, 바깥 생활, 어, 바, 바쁘게 바깥에 있다가요, 예, 이제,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
음. 네, 미세먼지 영향을 조금 받을 수는 있죠. 네, 미세먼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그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흑소가, 흑소가 우르르르르 달려서 모래바람을, 모래, 모래먼지를 일으키듯이, 어, 달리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그것처럼 흑소의, 어, 소리 또한 흑소에 전진하는 그 무쇠 같은 뿔과 함께, 아, 뿔처럼, 네, 절대로 미세먼지 따위에 뒷걸음치지 않겠사옵니다. 네. 네? 음. 네, 여러분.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갑작스러운 번개 방송에, 어, 찾아와 주셔서, 어, 이렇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해주셔서, 어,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다시, 어, 저의, 어, 저의 인생으로 돌아와서 여러분께 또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 때 또 방송을 또 켜도록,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